신발끈 공식을 이용해서 세 점을 알 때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볼게요. 이 직선이 x축, y축과 만나는 두 점은 x절편, y절편. X절편은 y에 0을 대입해서 구하죠. Y가 0일 때 x절편 3x는 6이니까 x는 2, a점은 2,0. Y축과 만나는 점은 x에 0을 대입해서 풀죠. X에 0을 대입하면 0 되고 2y는 6, y는 3이니까 b점은 0,3. 이 세 점이 좌표 표현을 했을 때 구하기 쉬운 모양인지 아닌지 보면 2,0, 3,0, 4,5. 이 삼각형은요, 밑변과 높이를 잡기가 힘들죠. 어느 하나를 밑변으로 잡으면 이 직선 AB의 방정식 구해서 점과 직선 사이 거리로 높이를 구해야 되니까요. 이럴 때 쓸 수 있는 공식을 알려줄게요. 2분의 1하고 절대값 세 점을 이렇게 x좌표, y좌표를 세로로 연결해주세요. 첫 번째 쓴 좌표를 한 번 더 적어주세요. 그리고 이 방향으로 곱해서 다 더해주고 반대 방향으로 곱해서 다 더해주세요. 그리고 둘을 뺀 다음에 넓이는 플러스 값이 나와야 되니까 절대값 해주고 마지막에 2분의 1 해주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어요. 자, A점 2,0, B 0,3, C 4,5죠. 2분의 1. 순서는 상관없지만 X좌표, Y좌표는 X 위에 Y는 아래. 한 번씩 다 적었으면 제일 앞에 적은 거 한 번 더 적어주세요. 이 방향으로 곱해서 더해주세요. 6밖에 없네요. 반대 방향으로 곱해서 더해주세요. 0 더하기 12 더하기 10, 12 더하기 10. 둘을 빼고 절대값 한 뒤에 2분의 1 해주면 됩니다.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16, 정답은 8.